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오밀조밀한 우리 집 많이 얼굴 보여주지 않았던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려요. 오늘 제가 며칠 전에 그 특별한 선물, 그 다음에 이벤트 해서 에닉스 물걸레 청소기를 제가 선물 받고 PR 아닌 PR 제가 CF를 찍었습니다. <laughs> 해서 나눔 한 15분 외에 제가 한 두세 분을 더 해서 택배를 어저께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많이 받으셨다고 연락이 왔는데, 이제 받으신 그 품목이 조금 이제 종류가 있고 여러 개를 싸다 보니까 제가 이름표를 못 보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이름도 알아보고 키우는 방법도 알아보고 또 저희들 가지고 있는 것과 함께 이렇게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는 아이는 아우렌시스예요. 이 아이는 제가 데려다가 키운 지가 한 8개월 정도 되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꽃대가 보이시죠? 이 아우렌시스가 지금이 꽃이 봄에만 피지 않고 가을에 피는 계절인가 봐요. 아우렌시스들이 다 지금 꽃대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그 보내드린 선물 속에도 요 아우렌시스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아우렌시스가 지금 거의 다 꽃대를 맺고 있고요. 다른 구독자님들도 키우시는데 꽃대가 다 나왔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우렌시스는 꽃대도 잘 내주고 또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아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근데 여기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줄기에서도 다 나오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런 아이고, 잎장이 좀 얇은 아이인데요. 백분이 살짝 있고요. 아우렌시스는 물은 좀 많이 좋아해요. 물은 많이 좋아하고 의외로 햇볕에 좀 강한 아이예요. 제가 아우렌시스하고 엔시노 앵크림하고 피치스 앵크림을 샀는데요. 피치스 앵크림만 녹아서 없어졌어요. 그 피치스 앵크림이 이 아이입니다. 네, 요번 그 선물 세트 중에 두 포트씩 간 아이가 요 피치스 앤크림인데요. 피치스 앤크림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백분은 있지만 이렇게 뽀얀 분도 살짝 입지만 잎장이 조금 얇은 편이고요. 하엽이 좀 많이 지고요. 물을 좋아하는데 요 아이가 생각보다 요즘 같은 햇볕에 물을 많이 준 상태로 내놓으면 화상을 살짝 입는 아이예요. 그래서 저도 요 아이를 셋 갖다 키우는 아이 중에서 요 아이만 그 화상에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번에 요 피치스 앤 크림을 한번 같이 키워볼 거예요. 합식을 해서. 그 다음에 보내드린 다육이 중에 요 아이가 있어요. 요거는 피어리스예요. 저도 피어리스는 키워보지 않은 아이인데 요 아이는 백분이 이렇게 있고요. 잎장은 약간 도톰한 편이에요. 아마도 화상을 많이 입고 그럴 아이 같지는 않은데요. 요즘 지금 한낮에 햇볕이 그 온도가 25도, 27도, 30도 근처이지만 그 가을 햇볕이라 여름 햇볕보다 더 잘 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왜 이런 거 있죠. 가을에 보면 낙엽이 지고 건조하고 나뭇잎이 말라서도 있지만 자연에 의해서 햇볕에 산불이 많이 나잖아요. 제가 요즘 한 3일을 겪어보면서 그런 생각이 번뜩 들었어요. 여름에 온도가 높지만 습도가 높아서 화상을 입는 게 좀 덜하고 오히려 뜨거워서 물러는 졌지만 타지는 않았거든요. 덜 탔어요. 근데 봄에 살짝 탔는데 이 가을에 유독 지금 많이 타고 있어요. 모든 아이들이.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생각이 떠오른 건데요. 대기 중에 이제 습도가 없이 건조하고 햇볕의 온도는 그러니까 온도, 날씨는 그닥 뜨겁지 않지만 이 따사로운 햇볕이 건조한 공기에 의해서 이 식물에 전해지는 열이 더 강하게 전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피치스 앤 크림을 여름내 창틀에, 피치스 앤 크림이 아니고 휴밀리스를 여름내 그 창틀에 놓고 키웠는데요. 화상을 안 입었어요. 그저께까지도 안 입고 제가 어제 영상 올렸잖아요. 그런데 어제 오후에 화상을 입었어요. 살짝 끄을렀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후에 양파망으로 면사포를 살짝 씌워줬는데요. 아마도 이 건조하면서 뜨거운 따가운 가을 볕이 식물을 좀 더 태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기 보이는 아이 색깔이 참 이쁘죠? 마커스예요. 저 아이는 봄서부터 여름 이 시간까지 밖에 두었던 아이인데요. 오늘 왜 보여드리냐, 색깔이 좀 예쁘게 물이 들었더라고요.
조금 물이 들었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찬조 출연을 하라고 부탁을 해서 찬조 출연을 했답니다. 그 옆에 보이는 거는 그 마리드금인데요. 이 마리드금은 제가 8월에 이제 그 분갈이 해놓고 이제 1, 2차 물 살짝 준 아이인데 색감이 이렇게, 얘는 지금 반그늘에 있었어요. 동형다육이고 뜨거울 땐 안 내놓으려고. 근데 이렇게 원래도 색이 이뻤지만 이렇게 이쁜 색을 드렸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까라솔이에요. 여름에 그 아주 푸르딩딩하게 그냥 시퍼래서 참 모양이 없었는데요. 이렇게 색깔이 이제 핑크핑크하게 들기 시작했어요. 요 까라솔은 좀 깍지가 많이 키는 그런 다육이에요. 제가 까라솔을 한 두 번 키웠는데 목질화가 되게 키웠다가도 깍지가 끼면 제가 그냥 뽑아가지고 그 소독을 좀 하다 보면 다시 망가지고 망가지고 하는데, 이 아이는 제가 아주 작은 아이를 여기 지금 생장점을 꼬집기를 해서 얼굴을 만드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얼굴 2개짜리 아주 작은 미니 아이를 좀 데리고 있고요. 또 어저께 그 이벤트 나간 선물 중에는 여기 지금 먼로가 있죠. 네, 먼로가 오렌지 먼로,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린 그린한 먼로가 있는데, 이 아이는 백분을 뽀얗게 쓴 일반 먼로인데요. 사이즈는 작은데 그래도 나름 색감을 이렇게 발산하면서 건강한 백분을 갖고 있는데요. 먼로는 물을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신 저렇게 뽀얀 복분을 끼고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날씨에 햇볕에 내놔도 물만 많이 먹은 상태가 아니라면 타지는 않아요. 저도 먼로를 지금 햇볕에 한 두 아이 정도 내놓고 키우고 있는데요. 물을 많이 준 상태일 때, 물은 수분감이 많을 때는 바로 햇볕에 내놓으면 요즘 같은 햇볕에는 아마도 요 부분들이 물이 조금 색깔이 이상하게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화상을 입기 전에 전조 증상 같은 게요. 그럴 때는 얼른 차광을 오전에는 햇볕 주고요. 오후에는 뭐 신문지든 차광 차광된 50% 차광 그 하우스용이든 또 아니면 저처럼 양파망이든, 또 저희 어떤 구독자분은 댓글을 저는 못 쓰는 식탁보를 덮었습니다 하는 분도 있었고요. 깔망 있잖아요. 사과 깔망, 깔망을 덮었습니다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들여놨다 내놨다가 너무 힘들고 번거로우시면 그렇게 순간 살짝 살짝 몇 시간만 햇볕을 주고 오후 한 2시 이후는 햇볕을 그렇게 막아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또 제가 여기 하나의 보여주는 거요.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이에요.
제가 여름과 봄에 많이 보여드렸던 아이인데 오늘은 색깔도 이쁘지만요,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 아이가 여름 봄서부터 여름 지금까지 그냥 완전 노지에서 이 아이는 정말 뭐 비도 맞고 해도 보고 다 했는데요. 어쩜 이렇게 강하고 착하고 이쁜지요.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그 색깔이 이렇게 연꽃같이 꽃이 피어 있죠. 이 아이는 제가 정말 그 다육이를 모를 때 그 이렇게 차 같은데 리어카 같은데 가지고 와서 파시는 게 얼마나 작은 아이였는지 지금 기억도 없어요. 아주 작은 아이를 사서 키웠는데 정말 잘 커주는 무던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올 봄부터 여름 지금까지 이렇게 창틀에 나가서도 전혀 뭐 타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치마를 잘 입지도 않고요. 이렇게 이쁘게 커졌어요. 황홀한연꽃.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황홀한 연꽃님도 특별 게스트로 출연을 제가 부탁을 해서 데려왔는데요. 예, 제가 게스트로 모셔올 만하죠. 색깔이 아직은 이 가을 장마 또 흐린 날씨 여러 가지로 우리가 내놓지도 못하고 물을 못 들이는 상황에서 이렇게 착하게 물이 들어준, 예, 황홀한연꽃. 또 그 뒤에 보이는 아이는 로조예요. 이 아이 보이시죠? 로조인데 이 아이도 나름, 예, 자기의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좀 짙은 초록색인데 빨간 손톱을 이렇게 훅 드러냈습니다. 아주 빨갛게 영상에서보다 실제 보는 게 훨씬 더 빨간색이 아주 강하게 드러나 있어요. 지금 이 아이는. 그래서 제가 로조도 보여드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는 TM이에요. TM 조금 웃자랐어요. 장마 때 여름을 지나고 이러면서 이 아이가 물을 여름엔 안 줬는데 1, 2차 관수 때 물을 주고 장마가 오는 바람에 햇볕에 내놨지만 달궈지질 않고 키가 이렇게 살짝 웃자랐는데 나름 또 연지, 곤지 또는 뭐 루즈를 바른 것처럼 끝이 참 예쁘게 빨갛게 지금 물이 들고 있어서 오늘 이 아이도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에 또 보면은 맵이나 금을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건 맵이나 금이에요. 이 맵이나 금도 제가 매입을 한 게 아니고요. 여기 보이시는 요만한 자구아이 같은 작은 맵이나 금을 제가 다른 다육이를 살 때 요거를 서비스로 보내주셨어요. 택배로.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메비나 금을 제가 심어 놓고 이 아이가 살지 못 살지 그랬었는데 어느새 이 아이가 이렇게 얼굴을 키우고 자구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달았네요. 숫자는 헤아릴 수가 없어요. 얼만큼 많은지. 그래서 좀 더 커서 자구들이 독립을 할 수 있을 만큼 크면 독립을 하든가, 또 저는 이렇게 많이 막 잘라내서 숫자를 늘리는 것보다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라, 그냥 또 이렇게 한번 키워보는데, 요 메비나 금도 지금 영상에는 잘 안 나오네요. 살짝 핑크핑크하게 물을 머금었거든요. 살짝 보이죠? 네, 완전 실내 쪽에 있었는데도 이 온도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한 이틀과 3일 사이에 이렇게 또 색깔을 확 또 다르게 보여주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선물로 보내드렸던 아이들 피치스앤크림, 네, 요 뒤에 얼굴이 많은 아이들, 그 다음에 아우렌시스, 여기엔 피어리스, 먼로 이렇게 키우는 법과 소개해 드렸고요. 또 제가 요번에 이벤트 이렇게 선물을 하면서 또 물건이 조금, 네, 다육이가 남아서 몇 분을 더 그냥 보내드리려고 그럽니다. 그 유튜버님 중에서 화초랑 사는 집님이 있어요. 네, 화초랑 사는 집님. 이분은 화초와 관엽만 키우시다가 요즘 다육이에 살짝 입문을 하셔서 다육이를 조금 이제 키우시는데, 가지수가 좀 되니까 작지만, 예, 키워보시라고 제가 화초랑 사는 집님께 한분 드릴 거고요. 박시현님 부동산 하시는 또 유튜버님 계세요. 예, 박시현님도 원래 부동산이 전문이신데 다육이를 키우시고 다육이를 아마 많이 가지고 계시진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좀 작지만 저 아이들을 또 보내드리려고 그러고요. 제 창에 항상 1등입니다 라고 거의 매일이라고는 아니지만 모든 영상에 1등으로 들어와 주시는 숙명님 계세요. 분명히 김명숙 씨로 알고 있거든요. 숙명님 또 이분한테도 하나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우리 또 구독자님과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낙꽃사랑님, 그 다음에 이 낙꽃사랑님은 하여튼 여러 가지 조언도 주시고 또 이렇게 분위기도 예쁜 글도 많이 주시고 해서 낙꽃사랑님까지 제가 한 4분께 택배를 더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요거 아니고 또 다른 영상에서 간단간단한 어떤 그런 행사를 하면서 또 다른 분들에게 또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또 구독하는 우리 여러 구독자님들한테 그때그때 기회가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또 그 다음에 제가 그 화단에도 키우고 있는 또 아이가 있고 그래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그때그때 나눔을 해 드리려고 하니까 조금씩 기다려 주시면 제가 또 많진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나눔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벤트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요. 많은 분들에게 다 드리고 싶은데 그게 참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떤 분은 또 이게 혹시나 서운할 수도 있고 섭섭할 수도 있고 그런데요. 제가 기회가 된다면 조금 긴 호흡으로 그때그때 조금씩 나눔을 하려고 생각하니까 섭섭해 하시지 마시고 그냥 즐거운 장으로 또 이렇게 서로 소통하는 장이다 생각하시고 그냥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